앞에서 56번, 560번, 559번, 599번, 559번에서 얘기했듯이 이 친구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인데 앞으로 좀 빨리 나와야 될 거야. 여기 있는 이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친구가 뭐냐면 f의 1은 2야. 여기 1 넣으면 0 되니까 2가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prime 1은 2야. 걔는 얘 보는 거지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부분에서 봤을 때는 이 친구가 g1은 마이너스 2야. 그 다음에 g prime 1은 마이너스 2야. 그거 가지고 좀 저장해 놓는 거지. 그래서 얘 일로 가져오고 여기도 일로 가져와. 두 개. 그때 우리가 지금 이거에 x는 1에서 미분계수인 거니까 여긴 이 친구를 y prime을 계산해보면 곱미분법 때문에 f prime x gx 더하기 fx g prime x 하고 더하기 2f prime x 요거인 거지. 거기다 1을 한번 넣어. x 1 대입하면 f prime 1 g1 더하기 f1 g prime 1 더하기 2f prime 1 여기다 이제 넣어서 알고 있는 것들이니까 다 대입 한번 해주면 돼. 얘가 2 곱하기 g1은 마이너스 2 더하기 f1 2 g는 마이너스 2 더하기 2 곱하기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4 이렇게 돼서 지워주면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된다.